안녕하세요, Ssub PD입니다. 어, 저는 현업에서 실무를 한 십이 년 정도 하다가 음, 영상 관련 행정 업무도 한 육 년 정도 했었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서부터 오프라인 강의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강의를 하다 보면, 어, 기초 단계에 계속 머무르는 분들도 좀 있고요. 오프라인 과정이 끝난 후에 같은 강의를 다시 들으러 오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실력이 올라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 첫 번째로 뭐 복습을 잘 안 하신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수업 시간에 배운 것을 응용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영상을 제작해 보셔야 되는데 안 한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 강조한 건데 무조건 따라 하시지만 말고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만 실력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기초가 좀 부족하고 개념을 잘 못 잡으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시작하시는 왕초보 분들한테, 어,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려면 꼭 알아야 되는 수많은 기본 용어가 있는데요. 어, 오늘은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해상도입니다. 어, 많이 들어보셨을 단어일 텐데요. 어, 정확한 정의는 화면의 가로 세로에 들어가는 픽셀의 수를 말합니다. 제가 프로그램에서, 어, 영상을 미리 하나 좀 불러왔는데요. 이 영상을 좀 끝까지 좀 확대를 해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 이런 사각형, 수많은 사각형들이 이렇게 보이실 텐데요. 이 사각형 안에는, 어, 수많은 색상 정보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사각형 박스를 이제 이렇게 픽셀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 픽셀의 요 가로 개수 그리고 세로 개수에 따라서, 어, 우리는 에이치디니 뭐 유에이치디니 뭐 풀에이치디니 이렇게 부르자라고 이제 약속을 한 거죠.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려면, 어, 해상도는 동영상의 가로 세로 크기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자, 무방합니다. 해상도는 크게 십육 대 구 비율의 방송 규격 해상도와, 어, 이 대 일 비율의 디지털 시네마 규격 해상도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방송 규격의 해상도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 년 후반까지는 카메라에 육 밀리미터 베타 테이프, 또 디지베타 테이프 같은, 어, 테이프로 카메라에 넣고 녹화를 한 후에 디브이디 캠이나 뭐 소니 베타캠 같은 컨버터를 거쳐서 아날로그 데이터를 이제 디지털로 변환해서 편집을 했던, 어, 시스템이었어요. 이 시기의 대표적인 해상도를 우리는 이제 에스디라고 불렀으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가로는 칠백이십 픽셀, 세로는 사백팔십 픽셀의, 어, 크기였습니다. 이후에 스마트폰의 등장, 그리고 디에스엘알에서 동영상 기능 등이 이제 추가가 됨에 따라서 누구나 쉽게 촬영할 수 있는, 어, 시대가 열린 거예요. 이때, 에, 초창기의 대표적인 해상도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가로 어, 천이백팔십, 세로 칠백이십의 에이치디, 그리고 그 이후에 기술이 점점 발달됨에 따라서 에이치디보다 더 크고 화질이 좋은 가로 천구백이십에 세로 천팔십 픽셀을 가진 풀 에이치디가 이제 보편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점점점, 어, 고가의 스마트폰이 이, 보편화가 되고, 그리고 이제 디에스엘알의 기술이, 어, 발달됨에 따라서, 어, 이제는 풀 에이치디보다 더 큰 가로 이천오백육십에 세로 일사사공의 사이즈를 가진 큐에이치디와 이보다 더 선명하고 화면이 큰 가로 삼팔사공에 세로 이일육공에 유에이치디까지 왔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가로 칠천육백팔십에 세로 사천삼백이십에 팔케이 유에이치디까지가 규격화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방송규격 해상도에서 기본적으로 좀 알아야 되는 사이즈는요, 요 에이치디 사이즈, 그 다음에 풀 에이치디, 그리고 유에이치디 사이즈 정도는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큐에이치디는 풀 에이치디와 유에이치디 사이에 이제 샌드위치로 좀 끼다 보니까, 어, 조금은, 어, 잘 사용하지 않는 해상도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어, 시네마 규격의 해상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시네마는 크게 이렇게 투케이, 포케이, 팔케이 이런 식으로 이제 부르게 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K는 키비바이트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키비바이트는 컴퓨터의 저장 장치의 단위를 뜻하는 거고요. 값은 일공이사의 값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투케이 경우 이 곱하기 천이십사 하게 되면 가로가 이천사백, 아, 이천사십팔 픽셀의 어, 값을 가지고요. 그 다음에 세로는 천팔십의 어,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투케이보다 더 큰 화면은 이제 포케이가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사 곱하기 K가 천이십사니까 자, 곱해보면 가로가 어, 사천구십육에 세로가 이천백육십의 어, 사이즈를 가진 해상도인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팔 케이도 팔 곱하기 천이십사 하게 되면 팔일구육의 가로값과 그 다음에 사삼이공의 세로값을 가진 해상도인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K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어, 이천 번대면 투케이, 사천 번대면 포케이, 그리고 가로가 팔천 번대면 팔 케이, 이렇게 구분해서 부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스마트폰으로 어, 해상도를 에스디, 에이치디, 뭐 풀에이치디, 큐에이치디, 유에이치디로 이제 세팅을 해서 어, 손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한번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에스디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유에이치디에 비해서 굉장히 좀 화면이 굉장히 작죠. 그죠? 자, 그러다가 이제 다음 이제 에이치디 영상은 에스디보다 훨씬 더 조금 더 큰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 풀에이치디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점점점 화면이 커지면서 어, 선명해지는 걸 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큐에이치 사이즈 영상을 한번 볼게요. 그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 보편화가 된 유에이치디 영상 보시면 자, 초창기 에스디에 비해서 엄청난 어, 화질과 화면이 커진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프레임 레이트입니다. 어, 기본 정의는 일 초 동안 보여주는 화면의 수를 뜻하며 어, frame per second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단위는 프레임의 F, 그리고 per의 P, 그리고 S를 따서 에프피에스를 사용을 합니다.
어, 유튜브에서 어, 뭐 flipbook 또는 뭐 flipbook 드래곤볼이라는 어, 검색어를 어, 입력하고 이제 영상을 찾아보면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있는데요. 자, 뭐 영상 하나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도 좀 지우고. 자, 보시는 것처럼 이미지 한 장 한 장을 이제 그림으로 그린 후에 어, 이렇게 음악과 함께 빠르게 넘기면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자, 우리가 보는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이처럼 flipbook처럼 한 장 한 장 이미지가 모여서 움직이는 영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 한 장을 우리는 프레임이라고 부르며, 프레임 레이트가 어, 높으면 높을수록 영상이 굉장히 부드럽고 안 끊겨요. 다만 용량이 커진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필드입니다. 아, 필드란 화면에 이미지를 전송하여 출력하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어, 크게 순차 주사와 그리고 비월 주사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순차 주사는 화면에 표시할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표시하는 음, 방식이며, 주로 디지털 영상 표시 장치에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지금의 스마트폰이나 디에스엘알, 어, 스마트 티비 등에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비월 주사는 과거에 아날로그 티비에서 주로 방식, 어, 주로 사용했던 방식입니다. 홀수와 짝수줄로 나누어진 주사선을 합쳐서 한 장의 프레임을 출력하는 방식인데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홀수가 먼저 출, 어, 출력되면 upper field first, 그리고 짝수가 먼저 출력되면 lower field first로 우리가 어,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비월 주사 방식은 어, 국가별로 팔 방식과 엔티에스씨 방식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미국이나 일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엔티에스씨 방식을 사용했었고, 어, 유럽이나 뭐 중국, 북한 이런 쪽은 팔 방식을 사용했었습니다. 그래서 팔 방식 같은 경우는 엔티에스씨보다 가로는 똑같지만 세로 사이즈가 더 길어요. 그래서 어, 팔 방식에 해당되는 출연자의 얼굴 같은 경우 굉장히 길게 어, 출력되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좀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로 넘어오면서 스마트폰에서는 별도로 주사 방식을 정해줄 필요는 없지만요. 캠코더나 디에스엘알 같은 경우는 어, 엔티에스씨 방식과 팔 방식을 모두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어, 엔티에스씨를 선택했을 경우에 지원하는 어, 촬영 포맷과 어, 팔 방식에서 지원하는 촬영 포맷이 틀려요. 그래서 반드시 어, 엔티에스씨 방식으로 선택을 해 주시고 해상도와 프레임레이트 등을 어, 세팅하셔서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타임코드입니다. 타임코드는 편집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단위인데요. 어, 티씨라고도 불립니다. 자, 프리미어에서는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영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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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영으로 표기가 되는 거고요. 자, 보시면 맨 앞에 영영은 시간을 뜻하는 거예요. 한 시간, 두 시간, 뭐 세 시간, 네 시간. 자, 그리고 두 번째 영영은 분을 뜻합니다. 그래서 일 분, 이 분, 삼 분, 사 분, 뭐 십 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영은 초를 뜻하는 거예요. 일 초, 이 초, 뭐 십 초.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영영은 프레임을 뜻하는 겁니다. 앞서 우리가 프레임 레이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거기서 말하는 프레임이 마지막 영영을 뜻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영상 편집에 있어서 최소 단위는 초가 아니라 프레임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어, 풀에이치디 삼십 에프피로 세팅한 영상과 똑같은 해상도인데 육십 에프피로 세팅한 영상을 두 개를 불러왔고요. 자, 이거를 이제, 어, 타임코드에서 어떻게 표기가 되는지 좀 확인해 볼게요. 자, 어, 커서를 이동해서 카운팅을 쭉 해보겠습니다. 먼저 삼십을 확인해 보면 맨 끝에 숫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자, 삼십이 딱 되면 프레임은 다시 영으로 리셋되고, 자, 일 초가 카운팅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육십일 경우에는 자, 프레임이 먼저 움직이면서 쭉 카운팅이 올라가다가, 자, 이제 육십이 됐을 경우는 자, 앞서 똑같이 영으로 다시 리셋되고 초 단위가 일로 카운팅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로 디에스엘알이나 캠코더에서 이십구 점 구칠이나 오십구 점 구사로 세팅한 영상을, 어, 프리미어로 불러와서 시퀀스 세팅하실 때는요, 어, 디스플레이 포맷이 drop frame과 non drop frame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어, 방송이 아닌 일반적인 영상 같은 경우는 non drop frame timecode를 선택을 해서, 어, 편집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화면 비율입니다. 아, 기본 정의는, 어, 출력되는 영상물의 가로 세로 비율을 뜻하는 거고요. 종횡비 또는 이제 가로 세로 비라고도 합니다. 자, 프리미어에서는 스퀘어 픽셀로 세팅해서, 어, 편집을 진행하면 되는데요. 어, 자, 과거 아날로그 방식일 때는 화면 비율이 이렇게 사 대 삼 비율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시대로 넘어오게 되면서, 어, 화면 비율은 자, 이렇게 십육 대 구로, 어, 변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어, 디지털 규격에서는, 어, 화면 비율이, 어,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대 일 비율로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사 대 삼이 됐든 십육 대 구가 됐든, 자, 이 대 일이 됐든 간에, 어, 프리미어에서는, 어, 어떤 걸로 세팅해 주시면 되냐면, 자, 요게 이제 화면 비율을 설정하는 옵션인데요. 여기서 다른 거 말고 요 스퀘어 픽셀을 선택을 해서, 어, 세팅하고 편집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어, 스마트폰을 가지고, 어, 해상도와 프레임레이트, 화면 비율을 설정해 보는, 어, 실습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제가 쓰고 있는 갤럭시 이십 울트라인데요. 어, 갤럭시는 거의 다, 어, 촬영 세팅하는 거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여기 카메라를 눌러주시면, 자, 이쪽에 뭐 사진 찍는 거나 동영상 찍는 옵션이 보일 거고요. 자, 동영상 모드를 클릭하시면, 자, 여기 왼쪽에 화면 비율, 그리고 요 위쪽에 해상도와 프레임 레이트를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좀 보일 텐데요. 잘 보일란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자, 이 상태에서, 어, 내가 풀에이치디에 삼십 에프피에스 세팅하고자 한다면 요걸 누르셔서 여기 풀에이치디 밑에 삼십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요거를 클릭하시면, 자, 기본적으로 이제 촬영 포맷이 세팅이 된 거고요. 그 밑에 방송 규격은 십육 대 구 비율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위에 풀이나 일 대 일이 아니라 요 십육 대 구를 선택해서 촬영을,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풀에이치디에 육십 에프피에스로 세팅하고 싶으시면 다시 요걸 누르셔서 그 밑에 있는 육십이라고 되어 있는 풀에이치디를 선택하시고 촬영을 진행하시면 되겠죠. 포케이, 어, 또는 유에이치디로 만약에 촬영하고 싶으시면 마찬가지로, 자, 요 해상도와 프레임 레이트를 설정한 옵션을 선택하셔서, 자, 지원되는 유에이치디 중에 뭐 삼십이나 육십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셔서, 자, 옵션을 세팅하신 후 촬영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화면 비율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십육 대 구 고정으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촬영하실 때 뭐 이렇게 놓고 촬영을 하시는 것보다는 십육 대 구 비율에 맞게 이렇게 가로로 놓고 촬영을 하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동영상 모드일 때 지원하는 해상도와 프레임레이트 옵션은 요 정도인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나는 좀 더 디테일하게 프로급으로 나는, 어, 해상도를 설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다양한 옵션이 뜨는데요. 여기서 프로 동영상을 선택하시면, 자, 이쪽에 보시면, 어, 디에스엘알에서 지원하는 아이에스오, 그 다음에 셔터 스피드, 그 다음에 이제 화이트 밸런스 옵션이죠. 색온도를 조정할 수 있는 화이트 밸런스 옵션까지 자유자재로 내가 설정을 하셔서 촬영을 좀 더 폭넓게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냥 일반적인 동영상 모드보다 프로 동영상을 선택하고 요 촬영 폼에서 선택했을 경우 옵션이 아까보다는 훨씬 더 많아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팔 케이까지 좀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랑 마찬가지로 화면 비율은 그냥 십육 대 구로 놓고 촬영하시면 되고요. 시네마 모드까지 지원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여기 보시면 바로 이십일 대 구, 그죠? 이 대 일 비율의 시네마 규격까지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일반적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십육 대 구 비율로 놓고 촬영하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에스엘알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제가 몇 가지 기종을 갖고 있는데요. 가장 보편적인 기종인 이백 디 투를 가지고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어, 내가 풀에이치디 영상을 촬영하고 싶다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메뉴를 누르신 다음에, 아, 앞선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일단 기능 설정에 가셔서, 자, 국가를 엔티에스씨냐 팔방식 중이냐에서 우리는 엔티에스씨를 설정하시면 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난 후, 자, 해상도 설정하는 촬영 설정에 가셔서 동영상 녹화 크기 있죠. 요걸 클릭하신 다음에 뭐 풀에이치디에 육십을 나는 세팅하고 촬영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오십구 점 구사 프레임짜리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나는 풀에이치디에 삼십 에프피에스를 선택하고 촬영하고 싶다 그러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에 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을 세팅하고 촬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백 디 투 같은 거는 포케이에 이십삼 점 구팔 프레임, 뭐 한 이십사 프레임이죠, 초당. 자, 여기까지만 지원이 되니까, 어, 선택하시고 촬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에이치디는 뭐 이제는 잘 안 쓰니까요. 요거는 그냥 설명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자면, 자, 기본 용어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어, 첫 번째로 해상도는 어, 동영상의 가로 세로 크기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프레임레이트는 일 초당 나타나는 이미지 장수를 뜻하고, 자, 필드는 화면에 이미지를 전송하여 출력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디지털 기기는 무조건 순차 조사 방식으로 어, 설정되, 설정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타임코드는 편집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단위고요. 시간, 분, 초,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면 비율은 출력되는 영상물의 가로 세로 비율인데요. 어, 방송은 십육 대 구가 포, 어, 표준이며, 어, 프리미어에서는 스퀘어 픽셀로 선택하시고, 어, 진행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촬영한 영상을 가지고 프리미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서피디였습니다.